안녕하세요. 정다운 상담 클리닉입니다. 혹시 요즘 아무것도 하기 싫고 뭘 해도 의미 없고 그냥 모든 게 귀찮고 무기력하신가요? 그렇다면 지금 슬럼프라는 긴 터널을 지나고 계신지도 몰라요. 그런데 더 이상하게 힘든 건 그 슬럼프에서 벗어나려 해도 누군가 내 안에서 계속 나를 붙잡고 있다는 느낌 혹시 받아본 적 있으세요? 그 존재를 저는 이렇게 부르고 싶어요. 그래믈린. 그래믈린은 영화 속 괴물처럼 생기진 않았어요. 오히려 아주 친근한 목소리로 이렇게 속삭이죠. 지금 힘든데 뭘 해? 넌 애초에 이걸 할 능력이 없어. 기대했다가 또 실망할 거잖아. 이 목소리 익숙하지 않으세요? 사실 그래믈린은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악당이 아니에요. 놀랍게도 이 존재는 우리를 보호하고 있는 중일 수도 있어요. 어릴 적 실패했던 기억, 버림받을까봐 움츠렸던 순간들, 과하게 비판받았던 경험들 속에서 그래믈린은 만들어졌어요. 그리곤 말하죠. 다시 상처받지 마. 다시 기대하지 마. 여기서 그냥 쉬어. 슬럼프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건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에요. 내 안에 그래믈린이 너무 오랫동안 날 안전하게 지켜주고 있었기 때문이에요. 하지만 이제 우리는 이렇게 말해줄 수 있어요. 그래믈린아, 나 이제 괜찮아. 실패해도 예전처럼 무너지지 않아. 너의 보호는 고맙지만 이제는 내가 새로운 길을 가볼게. 오늘 하루 그래믈린에게 말을 걸어보세요. 그리고 이렇게 물어보세요. 넌 나에게 어떤 두려움을 알려주고 싶은 거야? 넌 나를 위해 무엇을 지키고 싶었던 거니? 이 대화는 놀랍게도 슬럼프를 뚫고 나가는 첫 걸음이 될 수 있어요. 지금 슬럼프를 겪고 있는 당신 절대 나약하지 않아요. 당신은 지금도 애쓰고 있어요. 다만 그 안에서 그래믈린의 목소리가 너무 커졌던 것 뿐이에요. 이제는 그 목소리를 듣고 그 존재를 안아주고 한 걸음만 다시 움직여 볼 수 있어요. 당신은 그럴 수 있는 사람이에요. 충분히요. 이번 영상이 당신 마음에 숨 쉴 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그래믈린과 대화하는 법, 슬럼프를 따뜻하게 통과하는 방법, 앞으로 더 나눌게요. 구독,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. 오늘 하루 자신에게 조금 더 따뜻해지길 바라요.